반갑습니다. 돈 되는 부동산 읽어주는 채널 랜드멘토 티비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제주도 편입니다. 반값 토지 경매 가치 분석을 해주는 랜드멘토 티비가 오늘은 제주도 쪽에를 분석을 해볼 계획입니다. 요즘은 이제 지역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한 특정 물건을 타겟으로 가지고 그 물건을 중점적으로 분석을 하게 되면은 그게 좋다라고 해서 너무 경쟁을 붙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어떤 지역을 전체적인 어떤 물건이 다 나왔다라고 이야기해드리고 거기서 좀 경쟁력이 있는 것이 어떤 것이냐라는 것을 이야기를 이제 꾸려나갈 겁니다. 자, 여러분들 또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나는 어떤 지역에 좀 관심이 있으니까 그쪽 지역의 물건을 좀 전부 추려서 좀 이야기해 주십시오 하면은 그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건이 좋고 나쁘고를 전부 다 제가 호출해서 그 물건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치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랜드멘토 티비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모두 특히 토지 투자에는 실패를 하지 않고 성공 대박나는 그날까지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어, 그 이제 공급을, 자료를 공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은 제주도입니다. 제주도면서 여러분들 보시면요, 제주도면서 이 제주도 전체 우리가 서울의 이제 면적 세 배 정도가 되죠. 약 육십칠만 인구를 가졌는데 제주도 전체에서 보면은 공간 구조를 보면 제주시의 공간, 서귀포시의 공간, 그 다음에 서제주의 공간, 동, 동쪽에 있는 이제 공간이 네 개의 공간 구조를 짜놓고 도시 계획이 기본, 기본 계획이 이루어져 나가는데 이 네 개의 공간을 삼, 사십 분대로 움직이는 그런 이제 지금 교통체계를 가지겠다. 그러니까 이제 신교통체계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이 지금 제주 현재 공항에서 이제 이렇게 시내를 연결해서 제주도의 이제 신항까지 연결하는 이런 이제 트램 신교통 체계를 가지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제 앞으로 이제 지금 이 삼, 사십 분대를 움직이는 교통체계를 가게 되면은 지금 현재의 교통체계로는, 아, 도로 체계로는 어렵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이렇게, 예, 뭡니까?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이제 중산간 고속화도로, 이 도로가 이제 계획이 되어 있는데 그 중산간 고속화 도로를 끼고 있는 중심 지역에 거기에서 이제 교차로나 인터체인지가 만들어지는 주변에가 이제 앞으로 많이 뜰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제주 신항이 이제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에 공약이 제주 신항을 그러면 이천사십 년도까지 크루즈나 여객선을 이제 동시에 접안할 수 있는, 그 크루즈가 이제 네 대의 크루즈가 동시 접안, 아홉 대의 여객이 동시 접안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는 이제 그런 이제, 어, 계획을 가졌다는 이야기죠. 예, 그런데 이제, 어, 그 주변에 이제 용담동이나 이제 이런 건입동, 삼도동 있죠. 요 주변을 이제 그러면은 이 주변을 이제 도시재생 사업을 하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고. 요즘 그래 이제 제주 신항 주변에 삼양과 함덕 쪽 있는 해안도로 쪽 있는 데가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집니다. 이쪽이 그러면은 새로운 이제 그 뭡니까 인프라가 많이 만들어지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 이제 연북로하고 연결되는 도로가 또 지금 이제 제가 좀 확대를 해볼까요? 제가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쪽으로 이제 확대를 해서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제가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물건을 이제 어디를 갈 거냐 하는 것을 한번 이야기 드리자면은, 지금 신항이 이제 앞으로 많이 이제 개발이 될 거다 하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제 연삼로가 있고 연북로가 있는데, 연북로에서 이제 삼호지구로 이제 이렇게 도로가 지금 현재 공사를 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이쪽 하북 쪽이 상당히 이제 하북공단, 하북의 상업지역이 또 지금 한창 개발 중이고, 지금. 그리고 이제, 이제 뭡니까, 동부공원 쪽하고, 어, 중부공원 쪽이죠. 동부공원과 중부공원이 또 이제, 어, 민간 사업 개발로 지금 한창 진행이 되고 있고, 그렇죠. 그러면서 삼호지구하고 이 삼화지구하고 이제 하북지구하고 이 지역이 이제 앞으로 이제 그리고 건입동하고 이, 그렇죠. 이쪽에 이제 용담동 지대 요쪽이 이제 도시개발 재생사업으로 또 가는데, 이 지역이 앞으로 제이의 이제 도심권으로서 이제 부각이 될 것 같다. 그러면서 구십칠 번 도로를 연결해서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연결될 거다 이런 이야기고요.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제 이게 이제 뭡니까 이제 그 함덕 해수욕장하고 어 이제 삼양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일주도로가 있잖아요. 일주도로 아래쪽에 경매 물건이 나온 걸 좀 바닷가가 보이는 이런 데 쪽에 경매 물건을 좀 확인해 달라 해서 제가 오늘 시간을 한번 잡았는데, 한번 그런 것들이 지금 어떤 물건이 있는지 한번 제가 오늘 그 물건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리 보시면요. 이 물건들이 이제 제주시와 서귀포시의 물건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좀 이렇게 밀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삼양동에 그리고 조천읍에 열여덟 개의 물건이 나와 있고, 삼양 일 동에 어, 물건이 하나 나와 있고, 삼양 이 동에 물건이 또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당겨서 밀면은 또 이제 물건이 올라옵니다. 자, 물건이 올라오는데, 자, 지금은 이제 그러면은 여기서 자, 여기서 그러면은 제가 보시면은 전답 과수원이 해가지고 구억 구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전답 과수원 해가지고 물건 세 개가 이렇게 같이 겹쳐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 지금 이제 우리가 함덕 해수욕장까지를 제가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해안도로 쪽까지 어떤 물건이 있는지 한번 쭉 보서, 보면서 제가 물건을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구억 구천에가 있는 바닷가 쪽이네요. 그 바닷가 쪽에 어, 지금 어, 십사억 이천칠백인데 구억 구천구백으로 떨어졌네요. 아, 구억 구천이야. 그러면 제가 상세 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니까 어, 어, 삼양 일동 일공삼삼에 이제 하나, 둘, 셋, 네 필지가 이렇게 일괄적으로 이제 네 필지가 일괄 경매가 나왔네요. 면적은 칠백팔십사 점 칠 평이고 이제 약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떨어졌네요. 약 한 십억 정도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은 일단 바다가 쫙 눈으로 보이네요. 이렇게 바다가 앞으로 이 앞에 바다가 쭉 보이고, 그렇죠. 바다가 이렇게 잘 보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예, 바다가 이렇게 잘 보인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주변이 또 그러고 이렇게 개발되어 있는 데고, 도로 여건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네요. 이 차선 도로를 또 접하고 있는 그런 땅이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 토지가, 그리고 지금 현재 한번 유찰됐고요. 여기에 또 보시면은 이 물건들이 이렇게 지금, 어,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건이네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보니까 다섯 개가 물건이 이, 어, 그러니까 물건 번호가 없이 한 건으로 바로 다 나와 있는데, 이 물건은 일단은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각각별로 다 건축할 수 있는 도로를 다 지금 현재 접하도록 지금 그렇게 지금 다 돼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각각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까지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각각 접수가 됐죠. 그런데 지목이 전이고요. 이쪽에는 또 지목이 없는 거는 또 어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목이 전이다. 그러면 이제 농지 취득 증명을 받아야 되는데, 만일에 이게 전이라고 하면은 이제 만일에 이런 땅은 육지분들은 농지 취득을 받기가 좀 어렵다 하는 이야기인데, 그럼 만일에 이제 이걸 농지 취득을 꼭 해야 되겠다 하면은 이제 어, 건축 허가를 받아 가지고 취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건 이제 궁금하면은 저에게 연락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물건을 한번 여러분들이, 어, 전부 한번 분석을 하는데, 제가 일단은 이 물건이 보면은, 어, 날짜 보면은 이제 이백만 원 정도, 전부 백구십칠만 원, 백칠십팔만 구만 원, 이제 백팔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수준이 지금 이제 물건이 이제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구십 정도의 이제 이게 감정이 돼가 있는데 한번 유찰이 됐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십억 정도 되니까 십억 정도가 칠백팔십사 평입니다. 십억이 하나 둘 나누기 칠백팔십사 이러면은 이제 백이십칠만 원, 백, 백이십칠만 원, 백삼십만 원 정도까지 떨어졌으니까 상당히 경쟁력이 있다. 이 바다가 잘 보이는 그런 땅이네요. 예, 그 정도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어, 번호가 매겨져 있는 게 아니고 일괄 매각입니다. 그러면 이걸 제가 그 뭡니까 토지 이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토지 이음 하나만 보면은 일단 이 물건은 다 분석이 되거든요. 자, 일단은 제가 상세하게 해드릴 시간은 없고요. 자, 이 물건이 이제 토지 이음을 보면서 하나하나 자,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요거 하나는 다 전이네요. 예, 지금 현재 지목은 이제 다 전이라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밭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현재 농취증을 이제 받아야 된다 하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반드시 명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만약 육지에 있은 분들은 이거는 예를 들어서 농지로서는 취득을 할 수가 없다. 만일에 꼭 이걸 내가 경매를 받아서 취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만일에 경매를 받아, 일반 매물 같으면은 이걸 이제 그 건축허가를 받아놓고 이렇게 취득할 수가 있는데, 그런 거는 지금 경매는 사실은 육지 분들은 좀 어렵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물건이 그러면은 지금 이제 위성을 한번 보면요. 이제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아파트들도 있고요. 그렇죠. 어, 그 바다를 또 이렇게 앞에 또 이렇게 끼고 있는, 예, 예, 그런, 그런 이제 아주 예쁜, 이쁜 그런 이제, 어, 땅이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주거지역 바로 옆에 있는 자연 녹지네요. 그렇죠. 저 이제 자연 녹지라면은 뭐 여러분들은 이제 근린생활하고 음식점, 카페 이런 것도 다 할 수가 있는 땅인데, 지금 현재 보는 지금 자, 여러분들 보시면요. 현재 이거 이 땅입니다. 이 땅. 네, 요겁니다. 요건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도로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내 가지고 이렇게 다 잘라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분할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경매를 받으면은 단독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매매도 할 수 있고요. 단독적으로 건축을 지어도 될 수 있다. 제주도는 이제 그런 부분이 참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요. 여러 가지로 이제 어떤 핸디캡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요. 여기 여러 가지 나타납니다. 이제 나타나는 걸 보면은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이 땅은 자연 녹지로 딱 나오죠. 색깔이 변하죠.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연 경관이라는 것이 이제 떠 있는데, 요거는 이제 경관은 이, 이 땅은 이제 여기가 경관이네요. 여기 이제 오름이 있는 지역 같습니다. 그럼 여기는 지금 이 땅은 경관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고도지구로 들어가는지 보죠. 예, 고도지구는 없습니다. 그리고 층수는 이제 사 층 미만으로 가능하다. 그리고 자연 취락 지역도 여기에는 또 관련이 없습니다. 그럼 육십 퍼센트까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자연경관도 여기는 또 상관이 없습니다. 이 토지는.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어, 문화재 보호구역이라, 아, 문화재, 어, 보지, 지정문화재가 있고 역사문화 환경보전지역이 있네요. 지정문화는 없습니다. 이 땅 안에. 근데 이제 역사문화 환경보전이 이제 이 땅 안에 딱 들어갑니다. 요 끝자락이 걸렸네요. 이 한 필지는 뒤에고 나머지는 역사 문화 환경 보전 지역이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게 이제 어디, 어디 쪽이 그렇게 이제 가는지를 봐야 되겠는데, 요 부분이네요. 여기에 문화재가, 역사 문화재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문화재 절대 보전 지역이거든요. 절대 보전 지역 안에는 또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여기에 절대 보전 지역은 이 땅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상대 보전 지역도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건 문제가 없고요. 예, 문화재 역사 보존 지역인데 여기에 보면은 이 가운데 점 찍힌 부분이 이제 이런 문화재 보호구역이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 종교 부지가 있는데 요게 종교, 종교 부지가 있습니다. 그 여기서 반경 오백 미터가 이제 보존 지역이거든요. 여기서 클릭, 여기 보시면 딱 오백 미터거든요. 이 오백 미터까지가 이제 문화재 환경 보존 지역입니다. 이런 게 있다는 것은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밀어 보면은 여기에 위성을 보면요. 위성을 보면은 아, 여기에 이런 문화재 보존 지역이 있구나. 여기 점이 보이네요. 여기. 예, 여기 보이네요. 요게 이제 불탑사라는 건데 여기 불탑이 있는가 봅니다. 이렇게. 여기 이제 절 이름이 불탑사인데 이 불탑이 이렇게 문화재가 이제 보존 지역이 있는, 여기는 이제 절대 보존이고 아까 이제 이거는 문화재 환경 보존 지역인데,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생활공법이라고 하는데요. 그 주변에 주변에 생활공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생활공법을 보면은 이제 그 주변에 이제 집들이 이제 이렇게 각 위성지도로 보면은 그 절대 보존 지역 안에 들어가더라도 그 지역 안에 어 이런 주택이나 펜션들이 많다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부분도 물론 알아봐야 되겠지만 이 절대 보존 지역 안에 가는 이런 데 펜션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집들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시청에 문화재과에 좀 알아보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제가 볼 때는 건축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자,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은 지금 이 정도로 제가 이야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백삼십만 원대니까 상당히 괜찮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여기 또 지금 현재, 음, 그 어디 있습니까? 지금, 어, 지금 현재 삼양동, 이제 여기는 조천이네요. 아까 그거는 삼양입니다. 여기는 조천읍인데, 어, 이 물건도 보니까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몇 필지를 잘라놨네요. 여기도요. 예, 여기도 보니까 이제 몇 필지 이렇게 잘라놨는데, 예, 매각이 하나 됐네요. 매각이 하나 됐고, 여기도 마찬가지. 그런데 여기는 이제, 어, 물건을 그, 예, 분석, 이제 이렇게 잘라놨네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물건 번호를 일, 이, 삼, 사 이렇게 지금 이제 맥을 해놨는데, 요거 보시면은 이 물건은 지금, 어, 보자. 지금, 예, 예. 한 번 유찰됐고요. 지금 이제 칠십 퍼센트 진행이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물건은 주변에 제가 이제 쭉 보니까 환경이 그렇게 안 좋아요, 이거는. 자, 그러면 가까운 맵 한번 보겠습니다. 예, 환경이 주변에 이렇게 하우스들이 많이 접해가 있고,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이 앞쪽으로 지금 도로는 있는데요. 예, 도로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환경이 이렇게 지금 현재 좀 안 좋다는 것은 남쪽으로 하우스가 이렇게 접해가 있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 지금 이 땅이거든요. 예, 예. 이 땅인데 건축이 되고 안 되고는 이제 분석을 해봐야 알겠지만은 이 아래쪽에 건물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면 아래쪽에 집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럼 여기는 수도는 들어와 있는 것 같고, 또 예를 들어서 오수관은 자연 침수조로 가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건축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 물건은 이제 한 번 더 지켜봐야 되지 않느냐. 주변에 묘도 많고요. 그리고 이런 하우스도 있고 주변에 이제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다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물건은. 그래서 이 물건에 대해서는 좀 한 번 더 지켜보시는 게 안 좋겠느냐. 감정 그럼 얼마 돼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감정이 이제 백십만 원 정도 됐네요. 그러면 백십만 원이니까 지금 이제 칠십만 원대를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이런데 칠십만 원대도 지금 볼 때는 경매 물건으로서는 한 번 더 한 번 넘어가지 않느냐 하는 그런 지금 이제 우리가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지금 물건이 하나, 둘, 셋. 그런데 일 번 물건은 매각이 됐네요. 이 중에서도. 이 중에서도 제일 앞쪽에 있는 물건은 지금 매각이 됐는데 이거는 건물을 짓다가 말았네요. 예, 그거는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이 물건은 이, 이 물건하고 관련돼 있는 분이 이제 예를 들어서 받았지 않았느냐. 예, 이, 이 매각가가 이억 사천백오십, 이제 백삼십일 퍼센트로 매각이 됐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이제 금액보다 많이 이제 백삼십일 퍼센트로 어, 많이 이제 이게 이제 됐다라고 봅니다. 예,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 분, 요 물건은 이 관계인이 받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예상을 해보, 일, 이, 삼, 사천까지 지어놓은 그런 물건이었는데, 어, 아무튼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돼 있고 나머지 이 물건이 있다는 것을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제가 다른 또 물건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또 지금 함덕해수욕장이 있는데 바로 그 뒤에 일주도로를 끼고 있는데 또 하나 있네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오늘은 보니까는 지금 이제 이, 요 물건까지 지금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지금 보니까 함덕해수욕장을 끼고 있는 그 일주도로에서 그렇게 접근이, 접근이 가까운 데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이게. 자, 그러면은 이 물건은 지금, 어, 지금 보면은, 어, 보자. 예. 감정은 칠십만 원대에 됐는데요. 또 뒤에 맹지 같은 경우는 또 더 적게 됐겠죠. 지금 감정이 거의 뭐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거든요. 예, 세 필지인데 이렇게 감정이 어, 칠십만 원대로 어, 돼 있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신건으로 진행이 되는 건데 이 물건은 유찰이 한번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주변의 환경도 그렇고요. 그리고 주변에 제가 이제 요 물건을 보면은, 어, 이천구백, 어, 그러니까 약 한 이천구백오십, 삼십 평 정도 되는데 이게, 어, 건물이 서른 한 다섯 평 정도의 건물이 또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일괄 매각입니다. 세 필지를 동시에 매각하는 그런 물건인데, 이렇게 보시면은요. 예, 요 지금 현재 함덕해수욕장입니다. 바로 앞에, 앞에 이런 함덕해수욕장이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예, 함덕해수욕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일주도로입니다. 일주도로. 예, 일주도로가 있고요. 여기 있는 물건인데 함덕해수욕장에서 그리 가깝습니다. 예, 그래서 물건은 이제 입지는 좋은데요. 입지는 좋은데 이제 그 땅에 이제 환경이나 그것들은 이제 좀 어, 제가 지켜봐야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은 금액이 지금 이제 요 보면은 세 필지거든요. 세 필지인데 이렇게 세 필지가 있습니다. 세 필지인데 세 필지에 보면은 요 묘가 또 지금 안에 이 묘는 지금 이 매각에 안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그럼 카카오맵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칠십만 원대의 신건인데요. 요게 카카오맵에서 보면은 자, 지금 물건이 지금 어, 여러분들 지, 어, 지적도를 보겠습니다. 자, 이래 보시면은 세 필지입니다. 세 필지. 자, 함덕해수욕장을 끼고 있는 지금 요 함덕해수욕장이거든요. 끼고 있는 바로 맞은편에 함덕해수욕장 해안 쪽을 쳐다보고 있는 그런 땅입니다. 근데 도로도 지금 보니까 도로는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도로는 이제 이런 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지금 현재 도로를 바로 물고 있습니다. 이 땅이. 요 도로를 물고 있네요. 예, 물고 있고, 이제 예, 이 도로를 물고 있는 이런 땅입니다. 예. 그런데 이 땅은 이제 이게 건축이 되는지 이런 거는 이제 좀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지금 현재 이 앞에까지 이제 여기 스카이뷰라 보면요. 건물이 현재는 여기 있다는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없어요. 예, 그러면 여기 이제 수도가 과연 있느냐 이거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거는 이제 조천읍사무소에, 읍사무소에 전화해 보면 바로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이제 삼백 고지 이하이니까 어 제가 볼 때는 그냥 오수는 그 자연 침수조로 가면 될 것 같고요. 수도가 이제 가장 문제고 도로 여건이 또 건축의 조건에 맞는지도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일단은 이렇게 주변이 건물이 없다는 것을 일단 눈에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건물이 없다는 것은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현재 건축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좀 어렵지 않느냐, 이제 이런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이 세필지인데요. 자, 이 세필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근데 여기 보면요, 묘가 이렇게 묘적지가 있는 묘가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도 묘적지가 있는데요. 위성지도로 봐서는 이거는 이제 지금 요 매물에 포함이 안 돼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번에 매각에 포함이 안 돼 있다. 여기도 이번에 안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위성으로 봐서는 묘가 없어 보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지금 현재 위성에서 이렇게 깨끗하게 볼 때는 묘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 물건은 한번 유찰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이어 보면은 땡겨 보면은 묘가 없어 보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쓰다가 또 이렇게 보면은 묘가 없어 보입니다. 자, 어찌됐든 이 물건은 한번 유찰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지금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예, 그리고 이게 뭐 칠십만 원대가 만일에 꼭 실수요자라면 한번 가볼 임장을 해볼 필요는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용도 지역은 이제 이 토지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자, 여기도 여기 계획관리 지역 하면은 다 들어가거든요. 자, 계획관리 지역을 이렇게 보면은 다 색깔이 싹 바뀌잖아요. 그럼 전체가 계획관리 지역이다. 건폐율은 이제 건폐율은 이제 사십 퍼센트고 용적률은 백 퍼센트를 갈 수 있는 그런 땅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 보면은 경관 지하수도 사 등급에 들어가고요. 경관도 오 등급에 들어가고요. 생태계도 오 등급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예, 뭐 다른 거는 이제 일체 뭐, 뭐 경관 특 이제 경관이나 생태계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물건을 일단은 조, 오늘은 조천읍하고 지금 이제 요 지역에 해안도로를 끼고 있는, 그리고 삼양해수욕장과 함덕해수욕장을 위주로 해서 오늘은 제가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 중에서 삼양해수욕장 위에 있는 그 지금 현재 그 물건은 바다를 잘 보이고 있는 물건은 일단은 한번 유찰이 됐기 때문에 약 백삼십만 원대 정도까지 떨어졌거든요. 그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임장을 해보시고 거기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제게 연락을 하시면은 제가 다시 저 이제 공법상으로 이제 알아볼 거는 다 알아봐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또 지금 이제 조천에 아까 이야기 드린 그 물건, 세 개의 물건인데 하나는 이제 낙찰이 받잖아요. 그럼 나머지 또 있는 그 물건들도 이제 관심 지역을 관심은 가질 볼 만한 물건인데 주변의 환경이 좀 안 좋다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들은 이제 함양해수, 어, 함덕해수욕장, 어, 뒤쪽에 있는 물건은 물건, 물건은 좋습니다. 지금 입지는 좋아요. 그 주변에 개발 호재라든지 이런 입지는 좋은데 아직까지 기반시설이 좀 취약하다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유찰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이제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보고 오늘, 어, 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 방송이 좋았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반드시 좀, 어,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을 보시다가 나는 어떤 지역의 물건을 한번, 어, 경매가 나와 있는지를 알고 싶으면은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 지역에 또 알려드리는 대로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